폭죽이 왔다고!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따뜻.
회수 얽혀들어라. 잡았다. 검의 이름으로.
기폭제 점화! 응? 따따따따! 차! 차! 파! 퐁! 축제 재현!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아프다고 울지 마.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단타 승부. 바람아, 대답해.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자! 차! 야! 응? 차! 파!
전부 다 보인다고. 이곳이 바로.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병은 빨리.
후! 눈 깜빡이지 말라고. 나와라, 검의 그림자. 하! 야! 가자. 아이! 헛! 하!
신의 계시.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네가 올 것을 예언했어.
하!
영원한 오아시스를 위하여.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아가씨의 뜻대로.
헤이! 우리 집에 놀러와.
가자. 숨을 곳은 없어. 응? 아?
드디어 영원한 오아시스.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하! 응? 헛! 하!
기억했어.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퍼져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으아! 나와라, 검의 그림자. 으, 헛! 야! 레이븐, 어둠을 갈망하거라!
기억했어.
가자. 숨을 곳은 없어. 눈 깜빡이지 말라고. 아? 어! 응? 응?
퍼져라.
단죄의 이름으로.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마무리. 작업 끝. 회수. 흩어져. 바람의 신이.
불 조심해. 공공호가 왔어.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바람아, 대답해줘.
기폭제 정화! 헛! 헛! 나와라, 우주!
퍼져라. 우리 집에 놀러와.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헛! 눈 깜빡이지 말라고. 자, 하! 헛! 하! 가자. 앗! 나와라, 검의 그림자. 하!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셋!
이곳이 바로 지혜의 약을 먹어야지.
시도하는 것 자체로
눈 깜빡이지 말라고. 하! 하! 헛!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체력의 날개여, 낮과 밤을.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야! 헛!
기억했어. 지식을 너와 공유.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가자. 하! 하! 나와라, 검의 그림자. 단죄의 이름. 눈 깜빡이지 말라고. 아? 오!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몸에 좋은 약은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아묘의 환상.
홍녀의 운명은 이따가 조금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숨을 곳은 없어. 셋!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작업 끝. 헛! 헛! 바람의 신이야.
에? 하! 축제 재현! 으풍! 차! 짜잔!
잡았다.
에? 슝! 나와라, 우주!
약을 먹어야지.
병은 빨리 치료해.
이곳이 바로 지혜의.
나와라, 검의 그림자! 아? 하! 헐! 헛! 헛! 아? 눈 깜빡이지 말라고. 하! 하! 레이븐! 어둠을 갈망하거라!
기억했어.
몸에 좋은 약은
가자. 아? 어? 숨을 곳은 없어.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지식을 너와 공유.
단죄의 이름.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아? 하! 헐! 하!
셋, 헛!
아가씨의 뜻대로.
손에 손잡 약을 먹어야지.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
나와라, 검의 그림자.
우리 집에 놀러와.
눈 깜빡이지 말라고. 나와라, 오지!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하! 숨을 곳은 없어.